고당도 플랫폼. 아, 이 고당도를 처음에 할 때, 이마트 옆에 할 때, 저 간판을 갈바로 했습니다. 갈판. 그게 철판으로 했 거죠. 내가 이게 내 자손 대대까지 물려주려고, 응? 철판으로 했습니다. 예? 절대로 무너지지 않잖아요. 예? 자, 사 년 전에 할 때는 거짓말 한 개도 못하고 인테리어를 사십오 일 했어요. 사십오 일. 근데 이번에는 인테리어를 이틀 딱 걸렸습니다. 이틀. 벽 칠하고, 그 다음에 바닥 에폭시 한번 칠하고, 응? 그 다음에 오늘 집기 다 잡아놓고, 응? 뭐 예를 들면 이제 얼마나 내가 진짜, 야, 그 모든 것을 쏟아붓는가 하면, 여기에 거짓말 한 개도 안 못하고 오픈하는데 정확하게 사십만 원 들어갔어. 사십만 원. 어, 바닥 에폭시 값이 십이만 원이니까 오십, 오십이만 원에다가 페인트값 팔만 원, 이, 저, 이, 저 이십만 원에다가 육십만 원 들어갔네. 육십만 원. 다 이거 있던 거예요. 있는 거. 이건, 이건 김양장점에서 갖고 온 거고, 어? 이거 다 김양에서, 이런 거 다 김양에 갖고 온 거예요. 어. 참, 골 때리지 않습니까? 어? 얼마나 많이 갖고 있다는 얘기야. 참, 어이가 없네 진짜. 응? 이 등도 그 아이들 폐점했는 거에서 얻어놨는 거거든요. 칠십 개인가를 얻었어요. 근데 이틀 만에 하는 거 치고는 그냥 스탠다드 하잖아요. 그냥 깔끔하잖아요. 그냥. 어. 어? 작업장이고, 여기는 이제 뭐 야채 이런 거 포장할 거를 들어오는 거고, 벌써 이제 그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내가. 어. 이제는 진짜 플랫폼화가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전에 사 년 전에 했을 때 오산형이, 그래도 오산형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과일 장사가 돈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거든요. 나한테도 잘하고 나한테 가장 이득을 많이 주는 사람이고, 그 형이 야채는 하라 하더라고. 삼백 나온다 하더라고. 여기 맨 뭐 어쨌든 간에 먹거리거든요. 여기 뭐 이 층에 이런 데 다 막 들었다 다 망했었어요. 식당 같은 거. 응? 여튼 뭐 여기가 이제 이게 뭔가 하면 양배추, 대파, 어? 양파는 뭐 저 안쪽에 하나 있으니까 놓고, 응?
열다섯 가지 품목이거든요. 과일은 정말로 여기서 요만큼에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. 어. 야채, 응? 응? 뭐 계산대도 뭐 깔끔하잖아요. 그냥. 어? 정말로 내가 생각해도 야, 너무 많은 걸 갖고 있다. 어. 응? 딱 이거 그냥 <laughs> 이것도 예전에 오십 조 사놓은 거거든요. 음. 그래서 요즘은 야, 가게 하나 차리는데 돈 육십만 원 들었어요. 육십만 원. 이것도 원래 팔십만 원인데 이전하는데 그 뭐야 김장장에 있던 거 좋은 창고 그 사십에 팔았거든요. 응? 참, 이거 보십시오. 여기가 이제 구근류, 응? 여기에서 이제 포장. 그러면 결국은 이제 뭐 여기도 부추, 뭐 마늘, 뭐 이런 열다섯 가지 품목. 어. 쉽게 얘기하면 그 돈가스 집하고 이런 치킨집하고 그냥 막창 고깃집 이런데 마라탕, 숙주 뭐 이런 거 있잖아. 딱 그걸로 가는 거예요. 이 열 평에서 보십시오. 음. 여기 위로 차가 싹 들어오거든요. 싹 들어가면 앞으로 갔다 여기 후진 딱 때려가지고 여기서 다 부르는 거예요. 어. 그래가지고 어, 여기서 이제 나에게 이 고등한 고생을 이루게 해준 사람하고는 이제 평생 먹고 살죠, 같이. 음. 여기 한번 붙어볼만 하거든요. 왜냐면 이틀 만에 다 끝냈어, 이거를. 음? 그러면 가능성이 있다는 결론이 나오거든, 내가 봤을 때. 이틀 만에 끝났잖아, 이틀 만에. 에? 그러면 여기서 과일은 정말로 저기, 저기, 저기서 다 팔아도 어차피 칠십 팔아요. 음. 그래서 요즘은 어, 옛 사 년 전에 비하면 여기가 완전 분화가 됐죠. 그때는 여기가 거의 다 없었거든. 어. 여기 당장 뭐 여기 옆에 여기 같은 건물에 지금 세 칸 터가지고 고깃집 들어왔잖아요. 뭐 마장동, 김씨 뭐 이런 뭐 이렇게 왔네요. 음. 어쨌든 간에 옆에도 여기, 여기 다 비어 있었거든. 음. 그래서 진정한 승부가 된다. 하지만 이번에는 내가 승부를 보신 생각은 없습니다. 여기서 이뤄내는 사람을 내가 같이 키운 간 느낌이지 내가 여기서 뭘 할 생각은 없어요. 음.
간단하죠. 과일은 칠십 원 무조건 내가 팔아줄 자신이 있어. 내 자체 브랜드로. 그러면 한 십칠만 원 남네. 음. 야채죠, 야채. 여기 맨 식당이거든. 응? 그걸 이루어내는 사람하고 이제 내가 많은 것을 베풀겠어요. Give and take 정확해야죠. 응? 응? 보십시오. 응? 이 폴딩도 내가 다 내가 했는 거거든. 응? 똑같은 얘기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, 신념이 있기 때문에 다시 다 묶었잖아 내가 이거. 어? 내가 나가면서도 했거든. 이거 절대 어? 안 나갈 거라고. 어? 그래서 내가 사업자도 안 옮겼어요 아직 여기에. 어? 에어컨도 안 띄웠잖아요. 그대로 놔뒀잖아 내가 다. 어? 난 안 나갈 자, 안 나간다는 확신이 있었거든. 이것도 뭐 보증금도 없이 하는 거예요. 예. 이번에는 이제 좀 되면 이 상가를 살라고. 예. 뭐 지금 오억 얘기하는데 그냥 뭐 한 사억 한 칠천 이래 되면 살 마음이 있어요. 이런 이제 얘기하는 것도 진담이면서 약간 불안한 거야, 어떻게 보면. 음. 이거 성공 못 시키면 그냥 뒤지거든. 여기서 완전 성공 나야 되거든 내가. 어? 김양, 역북, 삼가 이 세 매장에서 일억 삼천 원 팔아야 돼. 일억 삼천. 이것만 성공시켰다면 나와 같이 하는 사람은 무조건 주 오 일에 팔백만 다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이거는 백 퍼센트 진실입니다. 예. 이 여기에 과일 가게가 저 과일나무, 데이프로, 어, 그 다음에 이마트, 롯데 이렇게 다섯 개가 있거든요. 음? 쉽지 않거든 절대로. 음? 하지만 정말로 여기에 모든 것을 걸고 해줄 사람만 있으면 백 퍼센트 이깁니다. 대파를 내가 오백 돈 살 수 있거든. 음. 당장 내가 이제 다음 주, 이번 주 뭐 목요일이든 금요일이든 이제 가오픈 합니다. 아직 뭐 포-, 아직 계약서도 안 썼어요. 그래서 뭐 사업자가 나오지도 않고 이래서 그냥 하는데 인터넷 내일 이전, 이전 신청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다 뭐 요즘은 한번 이제 하, 나도 이제 give and take를 받아야겠어요. 이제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엄청 말 길게 했네요. 어, 나와 같이 한 자 주 오 일에 팔백, 이 년 안에 보장합니다.